강한 분이죠.
네.
그런 분이네.
어.
앉아. 대장이야, 대장. 이분이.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지금 수가 좋다. 정확히 올해도 더 인기를 끌 수 있는 수를 갖고 있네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네. 자, 오늘 저희가 또 블라인드 상담 진행해 볼 건데요. 제가 한 분의 사주를 한번 드려볼 테니까 보이시는 대로 느껴지는 대로 한번 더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자, 남성분이고요. 자, 1970년.
요번에는 우리 저기 PD님이 운이 좋아지는 사람들 것만 갖고 왔나 봐.
네. 오.
<clears throat> 이분도 지금 운이 좋아지고 있는 시기인데, 이분은요, 뭐가 있냐면 강하다.
네. 강하다.
똑 부러지는 성격이지 낭창낭창하는 성격은 아니야.
음. 음.
이 낭창낭창이 뭐냐면 누구한테 아부를 한다든가 비호를 맞추다든가 이런 성격이 아니고 내가 죽어도 고 이런 기질을 갖고 있는데, 근데 웃긴 건 사람들이 말하는 살 있잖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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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분이 화개살 도화살이 합해 있어.
음.
그러면 이게 뭐냐면 타인의 이목을 집중시킨다.
음.
이분은 그 화개살은 뭐냐면 예술성 같은 거야. 예술성. 예술성, 종교성 이런 것들이거든.
네.
예술성을 갖고 있다.
음.
근데 웃긴 건 태어난 달에 보면 말로 먹고 사는 세월이 있다.
음.
예술성을 갖고 있고 타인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말로 먹고 사는 세월이 있다.
음.
그러면 뭐 이렇게 오은영 박사님 마냥 사람들을 집중시킬 수 있는 그런 기질을 갖고 있다라고 봐야 되거든.
음. 음.
근데 이분 기질이 뭐냐면
음.
아까 말했잖아. 똑 부러지는 성격이라고.
네.
아닌 건 아닌 거라고 말할 수 있는 기질이라고. 그럼 이분이 강해요, 안 강해요?
강하겠죠, 그러면.
강한 분이죠.
네.
그런 분이네.
어.
앉아.
어.
대장이야, 대장.
음.
이분이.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지금 수가 좋다.
음.
정확히 올해도 더 인기를 끌 수 있는 수를 갖고 있네. 올해. 근데 잘못하면 금전에 손실수가 있을 수 있다. 이렇게 나오고, 작년에는 구설, 시비, 뭐 사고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이분한테.
음. 아. 당연히 좀 시끄러운 일이 좀 있었던 것 같아서.
작년에는 좀 있어야지 되지 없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.
음.
이분은 <laughs> 어쨌든 자기 알아서 잘 사실 것 같은데.
아, 그럼 이분 같은 경우는 내가 생각했을 때 맞다고 생각하는 거는 무조건 맞다고 이렇게 말을 하시는, 어, 같은.
이분은 내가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하고 싶은 말은 하셔야 되는 분이야.
그럼 뭐 투쟁 같은 거, 예를 들어 회사를 다니면 노조위원회 뭐 간부되는 분들이 이런 성격을 갖고 있거든.
음.
이분도 누가 막든 어쨌든 나 하고 싶은 얘기는 꼭 하셔야지 안 하시고는 안 돼.
음.
질타를 받더라도 그럴 것 같아. 좀 강한 성품이다 이렇게 봐야 된다니까.
음.
이분 작년에 괜찮았어요?
작년에요. 뭐 매년 매년 뭐 이런저런 일들은 계속 이렇게 뭐.
작년 재작년에 구설 시비 같은 거나 관재 같은 거나 이런 것들을 사고 같은 거나 이런 것들 좀 있을 수 있었거든요.
음.
이분은 건강사고로는 혈액순환이 안 돼서 당뇨 같은 거, 고혈압, 고지혈증 같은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.
음. 음.
그리고 올해 운 나쁘지 않아요.
음.
내년에도 나쁘지 않고 <clears throat> 네, 올해는 금전의 손실수가 있을 수 있다.
아.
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.
음. 그럼
금전의 손실수는 내가 못 번다는 게 아니라 벌어도 나갈 구멍이 생긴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.
네. 음.
궁금하신 거 물어보세요.
네. 그럼 선생님, 그럼 이분이 지금부터 해서 앞으로의 운기로 봤을 때는 운기는 좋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?
네.
알겠습니다.
이분은 팔자에 돈은 안 떨어지시는 분이야.
음,
근데 이분이 이제 엉뚱한 데 썼을 때 나가는 거지. 뭐 주식, 비트코인 이런 것도 잘못하면 나간다든가 이렇게.
음,
돈은 깔고 앉아있는 분이고 솔직히 인기도 있는 분이지 인기가 없는 분이 아니야.
음, 음,
내 자체가 사람들이 볼 때 좀 듬직하다고 해야 되나?
음.
이런 기질을 갖고 있다라고 봐야지.
아, 이분을 따르는 사람들도 많겠네요. 이분을 따르는 사람도 많겠어요.
그렇겠죠.
알겠습니다. 이 정도까지 말씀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